안녕하십니까. 저는 SN7의 진행을 맡은 박신우 PD입니다. 지금은 연합예배 현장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해외 이동학습으로 7학년과 10학년이 없어 매우 허전한 마음입니다. 모두 안전하게 좋은 추억을 간직하고 돌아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10월 달은 특별한 순서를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첫 번째 순서부터 보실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O.B.O.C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O.B.O.C 프로젝트는 이제 어머님들께서 그래도 이제 one과 두 번째 이제 시즌으로 돌아온 만큼 <laughs> 진행하고 있는 만큼 잘 아실 것도 같은데, 네, One Book One 꿈미의 이제 줄임말이죠. 그래서 one book 하나의 책으로 하나 된 꿈미를 이제 소망하면서 꿈미 학교의 꿈미 교육 공동체의 가치관을 담은 책들을 엄선해서 <laughs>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꿈미 학교에서 주신 배움의 뜻들을 또 교육의 뜻들을 함께 이뤄가고자 하는 운동 프로젝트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플래너가 너무나 잘 나왔는데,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칸을 어떻게 채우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채우면 될까요?
네, 대표 학부모님들과 함께 O.B.O.C 프로젝트 TF 이제 팀 선생님들과 또 함께 회의를 거쳐서 이렇게 플래너를 드리면 좀 가시적으로 눈에 이렇게 이제 보이니까 요 일정대로 해당 챕터들, 책의 내용들을 따라가게끔 쉽게 좀 인지하실 수 있지 않을까 도움을 드리고자 이제 학부모 그 팀 어머님 중에 한 분이신 이한이 어머님께서 네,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색깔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색깔별로 한 챕터씩 책을 읽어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 하나의 날짜가 여러 일수이기는 하지만 만약에 내가 요 해당하는 분량, 여기 예를 들면 17쪽부터 65쪽까지 첫 주차에 이제 읽어가는 걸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다 읽었다 하시면 여기에다가 도장이나 가정에 또 있는 스티커나 아니면 자녀에게 색연필로 뭐 색칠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해당 분량의 챕터에 프로젝트가 완수가 되면 그 칸을 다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꼭 매일매일 안 했으니까 내가 못 찍는 거 아니야? 이 날짜에 못 찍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요 17쪽에서 65쪽에 해당하는 것이 완료됐으면 네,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TF팀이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그 TF팀과 그리고 이 프로그램들에 참여하는 학부모님들께 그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이제 정말 꿈미 학교 교사로서 너무나도 감사한 건 정말 꿈미들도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사들도 있어야 하지만 무엇보다도 부모님들께서 가정에서 함께 해주시는 은혜가 정말 너무나도 큽니다. 그래서 교사들보다도 <laughs> 더 많은 섬김과 수고를 하시는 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늘 감사드리면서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학부모 대표 어머님과 그 다음에 각 부서 부서장님들 그리고 각 학급의 대표 또 어머님들, 학부모님들 계시는데 함께 모두 협력을 해주시고 수고해 주셔서 정말 저희가 또 따로 모임을 가질 때마다 어떻게 하면 학급의 어려움들을 또 해소를 해드리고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해 주시고 아이디어도 내주시고 또 직접 몸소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가면서 또 이를 위해서 수고해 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또 빌려서 <laughs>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꿈미 모든 가정의 부모님들께서도 이거 프로젝트 정말 진행하시기 바쁘신 가운데 너무 힘드시잖아요. 네, 너무 혼자서 고민하시지 마시고 학급의 대표 어머님들과 이렇게 공동체를 에게 이렇게 똑똑똑 문을 두드려 주셔서 함께 우리 걸음을 하나 한 걸음 한 걸음 네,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줌 모임할 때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 사람의 10걸음보다 우리가 10사람의 한 걸음을 귀하게 여기면서 같이 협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O.B.O.C 프로젝트 화이팅!
파이팅!
아, 날 위해 고생하시는 우리 부모님을 위해 뭘 해야 하면 좋겠지? 그래, 설거지를 해주는 거야. 좋아, 설거지를 해보는 거야. 다 했다.
여보, 오늘 하루 어땠어요?
너무 힘들었지만 자기를 위해서.
어머, 감동. 꿈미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보, 이참에 우리 추억도 하나 남길 겸 사진이나 찍을까요?
아빠는. 좋아요. 좋지 그럼. 자, 하나, 둘, 셋.
와따, 마, 왜 이렇게 얼굴에 안개가 끼어있어?
그게 말이요. 내가 고민이 하나 있어.
응? 고민 뭔데? 말해봐.
내 목표를 세우고 싶은데 어떤 걸로 정해야 할지를 도통 감이 안 잡힌단 말이야.
목표라. 나는 이 세계 대장이 될 것이요. 이게 내 목표요.
아, 자고로 말이요. 목표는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해야 하는 것이야.
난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너는 어떤 목표 세울 건데?
아, 나는 그럼 내일 스카를 안 갈 것이요.
오호, 굉장히 대단한, 대단한 목표야. 그럼 나는 이번 주말 미디어 사용을 30분만 하겠어.
진짜 할 수 있지.
큰 결심했다. 우리 그럼 다 같이 한번 작성을 해볼까?
좋았어. 오케이.
하진아, 우리 게임 할래?
어? 무슨 게임?
내가 숫자를 말하고 정해진 시간에 너가 다음 숫자를 말하면 되는 게임이야.
어, 재밌겠는데? 그럼 해볼까?
그래, 1, 2, 3, 4, 5.
어? 어? 점심시간이다. 어? 6, 7, 8, 9, 10!
어? 11, 13, 14, 15. 게임 끝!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신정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16년 동안 살아왔던 일 중에 최고의 일과 최악의 일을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네, 보시면 저의 최고의 일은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공감해 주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누구도 들어주지 않는 그 속상함을 제가 잘 마음을 이해해주고 조언해주는 것이 제 최고의 일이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최악의 일은 제가 항상 시험을 보면 좀 망칠 때가 많았는데 그걸 보면 저의 최악의 일은 바로 시험을 망쳤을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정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비타민 C를 먹으려고 합니다. 네, 왜 먹는 이유는요, 저의 건강한 몸을 위해서입니다. 물론 맛없어서 먹기 싫지만 제 몸을 위해서 제가 먹겠습니다. <laughs> 이 비타민. 도전. 아, 왜 이렇게 네, 너무 쓰지만 챌린지 성공! 잠깐 물 좀.
야, 지영이는 책을 잘 읽는구나. 최고! 아이고. 지은아, 아직도 숙제 못했어? 빨리 해야지. 아야. 야, 그래도 우리 친구들 열심히 노력하는 거 보니까 너무 멋있네요. 우리 친구들 화이팅!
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Oh, happy day.
오늘의 SN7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Oh, happy day.
그렇다면 저희는 다니엘 기도회가 끝나고 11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hen Jesus washed, he washed my sins away. Said it was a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When Jesus washed. When Jesus washed. Oh, when Jesus washed. He washed my sins away.
평소에 부모님께 존댓말을 사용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섞어섰어요.
뭔가 원하는 게 있을 때는 어머니 저 이거 사주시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애교 <laughs> 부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엄마의 장점은 되게 사랑이 많아요. 우리한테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또 아빠의 장점은 엄청 자상하시고
하나님과 기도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제가 수다를 <laughs> 되게 좋아해가지고 막 차에 타면 엄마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러면서 되게 얘기를 시작하는 편이라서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게 우선
이제 중등에 올라오다 보니까 과제도 해야 하고 할 일이 많아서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저녁 시간에 저녁 먹을 때 얘기하거나 아니면은 O.B.O.C 프로젝트 할 때 얘기 나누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루에 1시간은 하는 것 같아요.
이제 O.B.O.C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제 기도도 하고 좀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좀 같이 하는 편입니다.
예배 시간에 기도 시간에 기도 잘 하긴 하는데 그래도 평소에 뭔가 물건 잃어버렸거나 그럴 때 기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딱히 없어요.
아니요.
<laughs> 절대 안 되죠, 저희 집은.
네, 불러본 적 있습니다.
상황극 같은 걸 할 때는 엄마의 이름을 한번 불러본 적은 있어요.
서린아.
여보세요?
뭐 하고 계셨나요?
점심 먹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시간을 좀 내서 저의 질문에 좀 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를 꿈미학교에 보내기로 결정하신 이유 궁금해.
<laughs> 기도 응답이었지, 전적인.
기도하고 있는 차에 광고를 듣고 결정을 했어요.
활동적인 아이였는데 학교 가기 싫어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는 무기력증이 와서
은혜리가 하나님을 제일 먼저 알기를 바래서 꿈미학교를 보냈고요.
저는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 안 했는데 처음 제일 첫 선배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그걸 보는 엄마로서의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전혀 힘들지 않았는데 솔직히 이제 고학년이 되면서 중학교를 앞두고 너무 많은 고민들이 있어요.
힘든 때도 많죠. 왜냐면은 기독 학교의 학부모는 절제하고 하나님 뜻을 생각해내고 그것을 내 삶에 녹여내고 이런 작업들이 힘들지만
솔직히 아이만 학교를 즐거워하면서 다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제 역할이 있다고 따로 생각하지 않았는데 꿈미학교에 오니 부모도 같이 성장해야 함을 깨달아서 그 부분이 어려웠습니다.
네, 그러면 홍 다장님, 제가 꿈미 학교에서 배운 것 중에서 부모님이 가장 뿌듯하게 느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로이가 예배를 즐거워하고 또 학교 친구들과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이 참 감사합니다.
엄마한테 혼나고 나서 <laughs> 울면서도 엄마한테 자기의 생각을 얘기했을 때요.
아, 저번에 이제 냉장고가 고장이 나서 엄마 이 냉장고를 누리는 게 당연한 게 아니었고 은혜였다라는 말을 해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매일 아침에 성경을 읽는 거죠. 매일 다니엘 기도를 하고 자기 주도할 수 있도록 숙제를 알아서 할 수 있도록 책을 읽는 것이 어떤 일상의 생활이 되었잖니?
긍정적인 변화, 일단은 선생님들의 사랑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일단 하나님의 딸이라는 정체성, 자존감, 그래서 흔들리지 않기, 외부의 어떤 고난이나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는 자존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감사하는 것과
하나님 안에서의 긍정적인 분별을 할 수 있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의미 있는 변화는 많죠. 그중에서도 제일 뚜렷한 거는 매일 가정예배 드리는 거.
학교에서 부모한테 필독서라고 이제 권해주는 책들이 있는데 그 책 중에 한 책을 읽어서 엄마가 좀 자유로워진 분들이 있어요.
저희 가족이 꿈미학교에서 함께 자라나는 것이 되게 의미 있고 기쁩니다.
일단은 미디어 절제 때문에 그 싸움들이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정말 그걸 잘 절제하면서 할 수 있게 했고 무엇보다 안정감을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아.
꿈미 학교에서 아이들이 매일 성경 1, 2, 3을 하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독서 중심의 어떤 교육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세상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존재라는 거, 그리고 은율이와 라율에게서도 엄마도 자유로울 수 있게 가르칠 수 있는 거, 그걸 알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그게 꿈의 학교에서 저에게 준 선물입니다.
근데 여기서 선생님들이 정말 자상하셔서 그리고 사랑으로 기도로 품어주셨기 때문에
뭐 다른 어떤 것보다 믿음이 성장할 거라는 그 열매를 기대하고 또 그 열매들이 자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세계관 독서요.
드라마 수업이 중요하다. 그리고 오케스트라.
아무래도 꿈미 학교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비 꿈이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걸 삶 속에서 적용하는 성경 1, 2, 3 PB 엄청 특별하고.
그 해외 이동학습을 통해서 부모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여러 가지들을 배워나가는 시간이 돼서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늘 등하교로 수고하시는 부모님께
늘 등하교로 수고하시는 부모님께 감사와 나비꿈에 대한 비전을 공유함으로
오늘은 꿈미 부모님이 아닌 이름으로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아, 너무 좋다.
꿈미학교 친구들 학교 다 축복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